이 영상에서 여러분께 공유해드릴 것은 문자 그대로 여성을 당신에게 중독되게 만드는 데 사용할 수 있는 매우 강력하고 솔직히 말해서 위험한 심리적 개념이나 아이디어 5가지입니다. 하지만 미리 경고해야 할 것은 이것들이 잘못된 방식으로 또는 극단적으로 사용되면 정말 더러운 남자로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조심해야 하고 이것들을 큰 책임감을 가지고 사용해야 합니다. 이것들을 사용하는 방법에 주의해야 합니다. 그렇게 말씀드렸으니 바로 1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1. 그녀가 깨닫지 못할 때에도 당신의 관심을 끌기 위해 경쟁하게 만드세요. 심리학에는 사회적 증거 조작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성에 대해 이해해야 할 것은 그들이 다른 여성이 원하는 것을 원하도록 가장 깊은 수준에서 하드와이어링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절대 잊지 마세요. 여성은 다른 여성이 원하는 것을 원합니다. 여성은 다른 여성이 전혀 원하지 않는 남자를 원하지 않는다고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이해하기 매우 강력합니다. 여성이 다른 여성이 당신에게 관심이 있다고 생각하면 당신에 대한 그녀의 관심이 치솟습니다. 너무나 빠르게 치솟아서 무섭기까지 합니다. 이제 여성이 당신의 관심을 끌기 위해 경쟁하게 하려면 그녀가 자신이 그렇게 한다는 것을 깨닫지 못할 때조차도 실제로 그녀 앞에서 다른 여자에게 시시덕거릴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은 매우 명백하고 지루하게 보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계속 당신에게 접근하기 때문에 얼마나 바빴는지 가볍게 언급하기만 하면 됩니다. 또는 당신을 내버려 두지 않는 여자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그녀가 당신을 원하는 다른 사람이 누구인지 궁금해하게 두세요. 이것은 매우 미묘하지만 강력한 것으로 여성은 다른 여자들이 이 남자를 원한다면 나도 그래야 할지도 몰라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여성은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합니다. 그들은 일반적으로 남성보다 양적 사고방식을 더 많이 따르기 때문에 이것이 매우 강력한 것입니다. 희소성과 경쟁은 강력합니다. 여성은 결코 이렇게 말하지 않을 것이지만 그들은 극도로 경쟁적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항상 소셜미디어에 무언가를 게시하여 여자친구를 능가하려고 합니다. 심지어 남성보다 더 그렇습니다. 이것을 소셜 증명 조작으로 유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자가 깨닫지도 못한 채 당신의 관심을 끌기 위해 경쟁하고 있다고 느낄 때 그녀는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 싸울 것입니다. 여자가 당신의 관심을 끌기 위해 경쟁하게 하는 것은 그녀가 당신을 더 원하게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 모욕처럼 느껴지는 칭찬을 여자에게 하십시오. 심리학에서 이것은 negging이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이것은 옛날식 픽업 아티스트들이 정말 멍청해 보이는 방식으로 사용했기 때문에 부정적인 의미를 갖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실제로 심리학에 기반을 두고 있으며 올바르게 사용한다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것은 여성이 심리적으로 당신의 승인을 추구하도록 하기 때문에 효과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남자들은 게임이 거의 없어서 사탕처럼 여자에게 칭찬을 합니다. 그들은 "아, 정말 예쁘네요." 또는 "머리카락이 예쁘네요." 라고 말합니다. 예쁜 여자의 유튜브 채널에 있는 댓글 섹션을 보면 지루하고 기본적인 칭찬을 하는 남자들의 끝없는 댓글을 볼 수 있습니다. 대신 여자에게 두 번 생각하게 만드는 칭찬을 하세요. 이렇게 말하세요. "그 옷차림 정말 잘 어울리네. 예상치 못했어." 또는 "화가 났을 때 귀여워." 이런 칭찬은 동시에 모욕처럼 느껴집니다. 진짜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효과적입니다. 그녀에게 갑자기 감정이 치솟게 합니다. 그녀는 즉시 기분이 좋아지지만 "잠깐만, 방금 정말 그런 말을 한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당신은 여자를 폄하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저 그녀가 당신의 인정을 받기 위해 노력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은 전형적인 나쁜 남자의 사고방식입니다. 나쁜 남자는 여자에게 모욕처럼 느껴지는 칭찬을 합니다. 그것은 그들의 자존심에 약간의 타격을 줄 수 있지만 결국 그들은 당신에게 자신을 증명하고 싶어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여성은 당신에게 중독됩니다. 세 번째, 그녀가 당신을 쫓을 것을 기대하면 사라짐. 이것은 심리학에서 심리적 금단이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당신이 하고 싶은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자와 잘 지내고 있을 때 그녀가 당신에게 정말로 마음을 열고 당신의 관심을 더 기대하기 시작할 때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일은 사라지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설명하지 마세요. 사과하지 마세요. 그녀가 당신에게 더 많은 것을 기대하는 절정의 순간에 그냥 물러나서 당신 자신의 삶에 집중하세요. 저는 오래전에 만난 여자와 실수로 이런 일을 한 적이 있습니다. 상황이 정말 좋아지기 시작했고 그녀가 저에게 마음을 열었지만 저는 그냥 사라졌습니다. 제가 계획한 것이 아니라 더 나은 선택을 추구했기 때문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녀는 완전히 미쳐버렸습니다. 그녀가 저를 스토킹하는 지경까지 갔습니다. 당신도 똑같은 일을 할 수 있고 사실 정말 쉽습니다. 인간의 뇌는 갑자기 잃은 것을 갈망합니다. 대부분 남자들은 여자와 관계가 뜨거워지기 시작하면 두 배로 노력합니다. 그들은 더 많은 문자를 보내고 더 많은 전화를 걸고 그녀에게 더 많은 관심을 기울입니다. 그것은 예측 가능합니다. 그 대신 여자가 당신이 쫓아오기를 기대하면 물러서세요. 그녀가 당신의 관심을 더 기대하는 정확한 순간에 사라지세요. 그녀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묻기 시작할 것입니다. 내가 뭔가 잘못 말했나?
그가 나에게 관심을 잃었나? 그 불확실성은 어떤 여자들을 겁먹게 할 것입니다. 하지만 남아있는 남자들은 그들의 마음이 완전히 통제 불능이 되어서 좋은 의미로 기본적으로 당신에게 중독될 지점까지 갈 것입니다. 그들은 사람들이 자신이 느끼는 것을 잃어버리기를 원하기 때문에 당신을 찾아올 것입니다. 뇌는 심리적으로 갑자기 잃은 것을 갈구합니다. 그래서 만약 여자가 갑자기 당신을 잃거나 잃었다고 느낀다면 그녀는 당신에게 중독되어 당신을 쫓기 시작할 것입니다. 다음은 네 번째이고 그것은 의도적으로 그녀의 감정적 버튼을 누르는 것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대부분 남자들은 이것을 하는 것을 너무 두려워합니다. 그들은 너무 두려워하고 그래서 여성과 결코 관계를 맺을 수 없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감정적 스파이크 이론이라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여성은 자신을 느끼게 하는 남성에게 중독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좋은 감정만이 아닙니다. 모든 감정입니다. 대부분의 남성은 안전하게 행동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항상 모든 것을 순조롭고 드라마 없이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알아야 할 것은 이 지구상의 어떤 여성도 드라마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성은 드라마에 중독되어 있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이는 사실일 뿐입니다. 그들이 보는 영화 유형, 그들이 하는 일을 살펴보면 그저 앉아서 여성을 충분히 오래 관찰하면 그들이 드라마를 즐긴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받아들여야 할 현실입니다. 대부분의 남성은 항상 모든 것을 순조롭고 드라마 없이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이것은 잘못된 움직임입니다. 여성을 당신에게 중독시키고 싶다면 그녀의 감정을 촉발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녀가 높은 감정과 낮은 감정을 모두 경험하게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그녀가 약간 화를 낼 때까지 놀리다가 바로 웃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녀에게 깊은 관심을 보인 다음 약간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 여성의 감정을 납치하는 롤러코스터 효과입니다. 그녀의 뇌는 이 감정적 쇄도를 당신과 연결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약간 위험하지만 매우 잘 작동합니다. 당신을 흥분시키는 것은 예측 불가능성입니다. 여성은 감정적 강렬함을 갈구합니다. 절대 잊지 마세요. 여성은 자신이 좋아하는 남성에게서 특히 드라마를 원한다는 것을 결코 인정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감정적 강렬함을 원합니다. 그들은 기복을 원합니다. 그들은 온갖 것을 느끼고 싶어 합니다. 여성의 감정적 버튼을 의도적으로 누르지만 그녀를 파괴할 정도는 아니고 그녀를 약간 화나게 한 다음 웃게 만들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녀가 당신에게 중독될 것입니다. 그녀는 이러한 감정적 급증을 갈구할 것입니다. 평균적인 남성을 보면 그는 침체되어 있습니다.
그는 여성에게 아무것도 느끼게 할 수 없고 그것이 여성이 그에게 끌리지 않는 이유입니다. 다음은 다섯 번째입니다. 그녀가 당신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것처럼 느끼게 하세요. 심리학에서는 정체성 격차 효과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남자가 신비로움을 유지하고 여성이 자신을 완전히 이해하도록 결코 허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당신이 여성을 끊임없이 놀라게 하는 남자가 될 수 있다면 어느 날은 농담을 하고 다음 날은 조용하고 집중한다면 그것은 여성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당신의 삶에 대한 몇 가지를 공유하세요. 하지만 어떤 부분은 신비롭게 유지하세요. 그녀가 예상치 못한 인연이 있다는 걸 알아낼 수도 있습니다. 이유를 설명하지 않고 주말 동안 갑자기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여성은 복잡성에 끌립니다. 그들의 뇌는 퍼즐을 푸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녀가 여전히 당신을 알아내고 있다고 느낀다면 그녀는 지루하지 않을 것입니다. 상호작용에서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일은 여성이 지루함을 느끼는 것입니다. 여성이 지루해지면 감정적 자극을 받기 위해 떠나거나 무모한 짓을 합니다. 예측 가능성은 매력을 파괴합니다. 이것은 대부분 남성이 이해하지 못하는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입니다. 여성이 당신을 완전히 이해할 수 없다고 느낀다면 그녀는 당신을 이해하려고 집착할 것입니다. 그 집착은 그녀를 당신에게 중독되게 만들 것입니다. 이것들은 모든 여성을 당신에게 중독시킬 수 있는 5가지 매우 강력한 심리적 기술입니다. 거의 경계선 위험에 가깝습니다. 당신은 그중 하나를 할 수 있고 이상적으로는 전부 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전략을 마스터할 수 있다면 거의 모든 여성을 당신에게 중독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너무나 빠르게 일어나서 솔직히 당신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드렸지만 여러분이 이걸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서 여러분께 공유해드릴 것은 문자 그대로 여성을 당신에게 중독되게 만드는 데 사용할 수 있는 매우 강력하고 솔직히 말해서 위험한 심리적 개념이나 아이디어 5가지입니다. 하지만 미리 경고해야 할 것은 이것들이 잘못된 방식으로 또는 극단적으로 사용되면 정말 더러운 남자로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조심해야 하고 이것들을 큰 책임감을 가지고 사용해야 합니다. 이것들을 사용하는 방법에 주의해야 합니다. 그렇게 말씀드렸으니 바로 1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1. 그녀가 깨닫지 못할 때에도 당신의 관심을 끌기 위해 경쟁하게 만드세요. 심리학에는 사회적 증거 조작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성에 대해 이해해야 할 것은 그들이 다른 여성이 원하는 것을 원하도록 가장 깊은 수준에서 하드와이어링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절대 잊지 마세요. 여성은 다른 여성이 원하는 것을 원합니다. 여성은 다른 여성이 전혀 원하지 않는 남자를 원하지 않는다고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이해하기 매우 강력합니다.
여성이 다른 여성이 당신에게 관심이 있다고 생각하면 당신에 대한 그녀의 관심이 치솟습니다. 너무나 빠르게 치솟아서 무섭기까지 합니다. 이제 여성이 당신의 관심을 끌기 위해 경쟁하게 하려면 그녀가 자신이 그렇게 한다는 것을 깨닫지 못할 때조차도 실제로 그녀 앞에서 다른 여자에게 시시덕거릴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은 매우 명백하고 지루하게 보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계속 당신에게 접근하기 때문에 얼마나 바빴는지 가볍게 언급하기만 하면 됩니다. 또는 당신을 내버려 두지 않는 여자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그녀가 당신을 원하는 다른 사람이 누구인지 궁금해하게 두세요. 이것은 매우 미묘하지만 강력한 것으로 여성은 다른 여자들이 이 남자를 원한다면 나도 그래야 할지도 몰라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여성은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합니다. 그들은 일반적으로 남성보다 양적 사고방식을 더 많이 따르기 때문에 이것이 매우 강력한 것입니다. 희소성과 경쟁은 강력합니다. 여성은 결코 이렇게 말하지 않을 것이지만 그들은 극도로 경쟁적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항상 소셜미디어에 무언가를 게시하여 여자친구를 능가하려고 합니다. 심지어 남성보다 더 그렇습니다. 이것을 소셜 증명 조작으로 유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자가 깨닫지도 못한 채 당신의 관심을 끌기 위해 경쟁하고 있다고 느낄 때 그녀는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 싸울 것입니다. 여자가 당신의 관심을 끌기 위해 경쟁하게 하는 것은 그녀가 당신을 더 원하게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 모욕처럼 느껴지는 칭찬을 여자에게 하십시오. 심리학에서 이것은 negging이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이것은 옛날식 픽업 아티스트들이 정말 멍청해 보이는 방식으로 사용했기 때문에 부정적인 의미를 갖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실제로 심리학에 기반을 두고 있으며 올바르게 사용한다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것은 여성이 심리적으로 당신의 승인을 추구하도록 하기 때문에 효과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남자들은 게임이 거의 없어서 사탕처럼 여자에게 칭찬을 합니다. 그들은 "아, 정말 예쁘네요." 또는 "머리카락이 예쁘네요." 라고 말합니다. 예쁜 여자의 유튜브 채널에 있는 댓글 섹션을 보면 지루하고 기본적인 칭찬을 하는 남자들의 끝없는 댓글을 볼 수 있습니다. 대신 여자에게 두 번 생각하게 만드는 칭찬을 하세요. 이렇게 말하세요. "그 옷차림 정말 잘 어울리네. 예상치 못했어." 또는 "화가 났을 때 귀여워." 이런 칭찬은 동시에 모욕처럼 느껴집니다. 진짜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효과적입니다. 그녀에게 갑자기 감정이 치솟게 합니다. 그녀는 즉시 기분이 좋아지지만 "잠깐만, 방금 정말 그런 말을 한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당신은 여자를 폄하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저 그녀가 당신의 인정을 받기 위해 노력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은 전형적인 나쁜 남자의 사고방식입니다. 나쁜 남자는 여자에게 모욕처럼 느껴지는 칭찬을 합니다. 그것은 그들의 자존심에 약간의 타격을 줄 수 있지만 결국 그들은 당신에게 자신을 증명하고 싶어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여성은 당신에게 중독됩니다. 세 번째, 그녀가 당신을 쫓을 것을 기대하면 사라짐. 이것은 심리학에서 심리적 금단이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당신이 하고 싶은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자와 잘 지내고 있을 때 그녀가 당신에게 정말로 마음을 열고 당신의 관심을 더 기대하기 시작할 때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일은 사라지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설명하지 마세요. 사과하지 마세요. 그녀가 당신에게 더 많은 것을 기대하는 절정의 순간에 그냥 물러나서 당신 자신의 삶에 집중하세요. 저는 오래전에 만난 여자와 실수로 이런 일을 한 적이 있습니다. 상황이 정말 좋아지기 시작했고 그녀가 저에게 마음을 열었지만 저는 그냥 사라졌습니다. 제가 계획한 것이 아니라 더 나은 선택을 추구했기 때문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녀는 완전히 미쳐버렸습니다. 그녀가 저를 스토킹하는 지경까지 갔습니다. 당신도 똑같은 일을 할 수 있고 사실 정말 쉽습니다. 인간의 뇌는 갑자기 잃은 것을 갈망합니다. 대부분 남자들은 여자와 관계가 뜨거워지기 시작하면 두 배로 노력합니다. 그들은 더 많은 문자를 보내고 더 많은 전화를 걸고 그녀에게 더 많은 관심을 기울입니다. 그것은 예측 가능합니다. 그 대신 여자가 당신이 쫓아오기를 기대하면 물러서세요. 그녀가 당신의 관심을 더 기대하는 정확한 순간에 사라지세요. 그녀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묻기 시작할 것입니다. 내가 뭔가 잘못 말했나? 그가 나에게 관심을 잃었나? 그 불확실성은 어떤 여자들을 겁먹게 할 것입니다. 하지만 남아있는 남자들은 그들의 마음이 완전히 통제 불능이 되어서 좋은 의미로 기본적으로 당신에게 중독될 지점까지 갈 것입니다. 그들은 사람들이 자신이 느끼는 것을 잃어버리기를 원하기 때문에 당신을 찾아올 것입니다. 뇌는 심리적으로 갑자기 잃은 것을 갈구합니다. 그래서 만약 여자가 갑자기 당신을 잃거나 잃었다고 느낀다면 그녀는 당신에게 중독되어 당신을 쫓기 시작할 것입니다. 다음은 네 번째이고 그것은 의도적으로 그녀의 감정적 버튼을 누르는 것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대부분 남자들은 이것을 하는 것을 너무 두려워합니다. 그들은 너무 두려워하고 그래서 여성과 결코 관계를 맺을 수 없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감정적 스파이크 이론이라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여성은 자신을 느끼게 하는 남성에게 중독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좋은 감정만이 아닙니다. 모든 감정입니다. 대부분의 남성은 안전하게 행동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항상 모든 것을 순조롭고 드라마 없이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알아야 할 것은 이 지구상의 어떤 여성도 드라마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성은 드라마에 중독되어 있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이는 사실일 뿐입니다. 그들이 보는 영화 유형, 그들이 하는 일을 살펴보면 그저 앉아서 여성을 충분히 오래 관찰하면 그들이 드라마를 즐긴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받아들여야 할 현실입니다. 대부분의 남성은 항상 모든 것을 순조롭고 드라마 없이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이것은 잘못된 움직임입니다. 여성을 당신에게 중독시키고 싶다면 그녀의 감정을 촉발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녀가 높은 감정과 낮은 감정을 모두 경험하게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그녀가 약간 화를 낼 때까지 놀리다가 바로 웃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녀에게 깊은 관심을 보인 다음 약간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 여성의 감정을 납치하는 롤러코스터 효과입니다. 그녀의 뇌는 이 감정적 쇄도를 당신과 연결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약간 위험하지만 매우 잘 작동합니다. 당신을 흥분시키는 것은 예측 불가능성입니다. 여성은 감정적 강렬함을 갈구합니다. 절대 잊지 마세요. 여성은 자신이 좋아하는 남성에게서 특히 드라마를 원한다는 것을 결코 인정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감정적 강렬함을 원합니다. 그들은 기복을 원합니다. 그들은 온갖 것을 느끼고 싶어 합니다. 여성의 감정적 버튼을 의도적으로 누르지만 그녀를 파괴할 정도는 아니고 그녀를 약간 화나게 한 다음 웃게 만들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녀가 당신에게 중독될 것입니다. 그녀는 이러한 감정적 급증을 갈구할 것입니다. 평균적인 남성을 보면 그는 침체되어 있습니다. 그는 여성에게 아무것도 느끼게 할 수 없고 그것이 여성이 그에게 끌리지 않는 이유입니다. 다음은 다섯 번째입니다. 그녀가 당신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것처럼 느끼게 하세요. 심리학에서는 정체성 격차 효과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남자가 신비로움을 유지하고 여성이 자신을 완전히 이해하도록 결코 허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당신이 여성을 끊임없이 놀라게 하는 남자가 될 수 있다면 어느 날은 농담을 하고 다음 날은 조용하고 집중한다면 그것은 여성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당신의 삶에 대한 몇 가지를 공유하세요. 하지만 어떤 부분은 신비롭게 유지하세요. 그녀가 예상치 못한 인연이 있다는 걸 알아낼 수도 있습니다. 이유를 설명하지 않고 주말 동안 갑자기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여성은 복잡성에 끌립니다. 그들의 뇌는 퍼즐을 푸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녀가 여전히 당신을 알아내고 있다고 느낀다면 그녀는 지루하지 않을 것입니다. 상호작용에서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일은 여성이 지루함을 느끼는 것입니다. 여성이 지루해지면 감정적 자극을 받기 위해 떠나거나 무모한 짓을 합니다. 예측 가능성은 매력을 파괴합니다. 이것은 대부분 남성이 이해하지 못하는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입니다. 여성이 당신을 완전히 이해할 수 없다고 느낀다면 그녀는 당신을 이해하려고 집착할 것입니다. 그 집착은 그녀를 당신에게 중독되게 만들 것입니다. 이것들은 모든 여성을 당신에게 중독시킬 수 있는 5가지 매우 강력한 심리적 기술입니다. 거의 경계선 위험에 가깝습니다. 당신은 그중 하나를 할 수 있고 이상적으로는 전부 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전략을 마스터할 수 있다면 거의 모든 여성을 당신에게 중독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너무나 빠르게 일어나서 솔직히 당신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드렸지만 여러분이 이걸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